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상학적 설교 16번째 시간으로 설교문 작성의 과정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상학적 설교문은 이제 현상학적인 접근을 통해 가지고 어떤 주제를 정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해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상학은 사물이나 경험을 순수한 그 형태를 살펴보고 이해하는 철학적인 방법론인데, 이것을 이제 설교에 가져와서 현상학적인 설교의 그 설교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특정 주제를 이제 찾아가지고 그 주제에 대해서 의미 있게 이제 고찰해 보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상학적 설교의 작성 과정은 주로 어떤 주제를 정해가지고 그것을 관찰하고 탐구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또 문학적인 표현을 통해서 이제 전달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주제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10절의 내용에 대해서 주제를 말하려고 하면 이제 믿음의 본이라 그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뤄볼 수가 있고, 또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복음의 영향력에 대해서 바울과 실루아노가 또 디모데가 전하는 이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고 또 데살로니가 교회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을 살펴볼 수가 있고, 또 이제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신앙에 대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믿음의 본이라는 제목을 주제를 잡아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어떻게 시작이 되고 어떻게 성장이 되고 어떻게 영향력을 미쳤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현상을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본을 현상학적으로 관찰하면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까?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겨졌는지, 믿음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또 믿음이 성령의 역사와 더불어 어떤 기쁨을 주는지, 또 어떻게 전파되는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주제는 믿음의 본, 요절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매니, 이 구절을 요절로 잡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현상학적인 관찰을 보면은 이 믿음의 본은 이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말한 것이죠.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기억하면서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역사, 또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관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10절 이 본문 전체의 문맥에 연결해 가지고 이 믿음의 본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고려해 볼 수가 있고, 또 성경 전체적인 문맥에서 다른 성경 구절과도 연결을 해가지고 이 믿음의 본에 대해서 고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보면 그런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기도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본이, 믿음의 근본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 그 가운데 여기서는 사랑을 강조하고 있죠. 또 이 주제와 관계해서 내면적인 그런 인간의 경험과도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왜 그 기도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우리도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기도하면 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제 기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면적인 경험과 함께 이 주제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 구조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지, 믿음, 또 사랑, 또 소망, 이런 부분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상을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현상을 분석하는 것은 이 하이데거의 그 분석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형식적인 표시, 전체성, 그 주제의 그 내용 의미, 연관 의미, 실행 의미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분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의 본이 그 내용 의미는 무엇인가? 그 믿음에 대한 그런 정보를 찾는 것이죠. 믿음의 그 정의가 뭔지, 또 믿음이 신앙적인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그것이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현상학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 믿음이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개인적인 내면적인 경험을 가져다주고 또 그들의 신앙의 성장을 가져주는 원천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관 의미는 그 교인들의 믿음이 어떻게 현실에서 경험되고 나타났는지 하는 것을 고찰하는 것입니다. 분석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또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구성원들의 믿음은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모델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상학적으로 해석을 하면 믿음의 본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원천이 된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의미, 그 믿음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지, 삶에 적용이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고 성령의 도움으로 신앙이 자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상학적으로 이것을 해석하면 믿음의 본이라는 것은 개인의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함으로써 현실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원천이 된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본이라는 것은 내면적인 경험과 성장의 원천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원천이 되고 또 믿음을 실천함으로써 현상학적인 그런 현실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원천이 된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그 내용 의미를 살펴보면 데살로니가 1장 3절에 거기에 보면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그들의 삶에 영향을 주는지를 볼 수가 있죠. 연관의미, 어떻게 믿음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환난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이렇게 믿음의 본을 나타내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1장 7절에서 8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연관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 교인들의 믿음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와 다른 교인들에게 영향을 미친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미암아 믿음의 소문이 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 의미를 본문을 통해 분석해 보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들의 믿음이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어떻게 또 재림을 기다리는지를 이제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적인 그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현상학적으로 해석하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신앙적인 행동을 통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면으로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설교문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서론과 본론과 결론 이런 부분으로 작성할 수 있겠죠. 이제 서론 부분에서는 이제 믿음의 본에 대한 그 성경 내용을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고, 또 성도들에게, 청중들의 관심을 끄는 그런 이야기나 질문 이런 것을 사용해서 시작할 수도 있고, 또 주제와 관련된 성경 배경, 그런 정보나 설교의 목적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10절에 바울과 실루아노가 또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믿음의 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들과 함께 이 편지를 통해서 믿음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겠습니다. 믿음의 본을 가지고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서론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본론 부분에 가서 이제 먼저는 이제 믿음의 본이 무엇인지 그 정의와 의미를 이제 해석을 하고 그것이 어떻게 개인과 교회에 중요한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본이란 무엇인가, 또 믿음의 본이란 것은 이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행동을 통해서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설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믿음의 본이 어떻게 성장해가는 그 과정을 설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자라가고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믿음의 본이 우리의 기도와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것이 더 강화가 되고 성장시켜 나갈 수 있다고 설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의 본이 어떻게 실천이 되고 있는가. 믿음의 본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또 사랑을 통해서 그것이 주변에 드러나는 그런 역사를 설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믿음의 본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어떤 것인지를 제시해주고 또 믿음의 본이 현실적으로 어떻게 성장하고 실천해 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교훈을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주제를 강조하면서 마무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맺는 말은 긍정적인 도전을 줄 수가 있고 격려를 줄 수도 있고 또 이 설교의 목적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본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우리는 믿음을 실천하고 성장하는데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그렇게 설교하고 또 우리 함께 믿음의 본을 가지고 또 행복하고 복된 이런 신앙생활 해나가도록 합시다. 그렇게 결론을 맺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아웃라인을 이제 구성한 것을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본이라고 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10절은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제시하는 중요한 성경 구절입니다. 믿음은 어떤 모습일까요? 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이 믿음의 본을 어떻게 우리는 찾아보고 또 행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믿음은 단지 말로만 행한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이 믿음은 단순히 입으로 고백하는 것 이상이라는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본을 우리가 찾을 때 우리의 행동과 말이 일치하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믿음의 성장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그들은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 닥치는 어려움과 시련과 폭풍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본을 구할 때 우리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굳건하게 이 신앙을 지켜 나아갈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 믿음의 실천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믿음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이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불타오르는 이 믿음의 열정은 우리의 삶을 빛나게 만들어주고 또 우리의 주위에 희망의 불씨를 퍼뜨릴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믿음의 본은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어떤 열매를 맺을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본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꽃피어 나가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본은 우리에게 하나의 그 꽃이 깊이 뿌리를 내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그런 하나의 정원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언어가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그런 믿음의 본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불타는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난관이 부닥친다고 할지라도 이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키고 열매를 맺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믿음의 꽃을 이 세상에 심어서 이 세상의 아름다운 믿음의 정원으로, 아름다운 천국으로 바꾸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본을 마음 깊이 간직하고 이 믿음을 세상을 빛나게 하는 그런 즐거운 여정을 함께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설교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